안녕하세요. 오늘은 옛적 선한길 그 딸이 전광훈 목사님이 이승만 광장 집회에서 헌금을 받은 것을 얘기하며 주님이 졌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합니다. 동영상을 올렸는데 사람들이 자꾸 뭐라고 하니까 그 동영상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딸을 위해서 왜 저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또 주님의 의향을 또 여쭤보고 싶었고, 그리고 어떤 선교사님은 그 딸의 동영상을 말씀하시면서 모든 것이 이렇게 잘못됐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또 생각하는 부분은 그 딸이 또 많은 사람들이 그 동영상을 보면서 깨닫는 것도 있었고, 저 또한 이렇게 보면은 아, 그렇게 되는구나 하면서 느끼는 점도 있었고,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이 딸에게 뭐가 이렇게 잘못 전해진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전해 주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으로 저도 주님께 더 여쭤보고 주님께 어떻게 하면 또 그 딸이 또 그렇게 받았을까, 그러면서 저도 기도하며 많은 것을 또 느끼고 깨닫고 주님께 쓰임받는 도구가 어떠한 또 자세가 돼야 되는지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늘 주님의 그 손을 붙잡고 주님의 그 발만 따라가는 그런 자가 되기를 또 저 스스로 느끼고, 그 딸도 또 더 이번 일을 통해서 더 주님께 기도하며 정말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왜 그렇게 전광훈 목사님이 이 한국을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힘쓰는지, 한국이 지금 사람으로 치면 이렇게 중병에 걸려서 숨이 다 넘어가는 그런 위경에 처해 있다고 하시는데, 왜 저렇게 전광훈 목사님을 해하는 말을 할까, 그런 부분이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또 기도하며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서로 중보하며 또 모두 주님의 도구들이 다 잘 쓰임 받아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런 주님이 기뻐하시는 도구들이 되기를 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제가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기도하며 주님께서 주신 것, 주님의 마음이 어떠신지, 지금 주님이 우리들을 바라보고 어떤 마음이신지, 늘 주님의 그 묻는 자리는 무릎으로 주님께 여쭙고 기도하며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나의 생각이 아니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정확하게 전해야 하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나의 생각이 주님이 주신 생각으로 그렇게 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분별하면서 가야 되며 본인도 늘 주님께 묻고 사람들의 그런 많은 그렇게 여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뜻만을 묻고 가는 그런 자들이 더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중보합니다. 그 딸은 나를 바라보고 온 자이고 나의 뜻을 전하고자 애쓰는 그런 딸이다. 그 딸도 실수와 반복을 통하여 나를 온전히 바라보고 오기를 바라는 나의 마음이다. 그 딸 또한 어렵고 힘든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 경지에 이르기까지 많은 연단과 훈련을 나에게 받은 딸이다. 그 딸 또한 나의 뜻을 정확하게 전해야 하는 통로 역할의 딸이며 자기 뜻대로 간다면 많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을 딸이다. 내가 사용하는 도구이므로 그 딸도 나의 뜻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딸이 되기 위해서는 나를 주시해야 하며 나의 큰 움직이는 손을 보기 위해서는 정밀한 눈이 필요한 그 딸이다. 그 딸이 나를 바라보지 않는다면 그 딸도 정밀하게 정확하게 전하는 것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나의 도구이니라. 한사코 나의 뜻이라고 전할 것이 아니고 그 딸은 나를 더 바라보아야 할 그런 도구이기를 애쓰고 힘써야 한다. 주님, 그 딸이 자꾸 황교안 대표를 동영상을 보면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황교안 소리가 안 나올 때가 없어요. 저는 그것에 대해 좀 거부감이 일어납니다. 그 딸은 왜 이렇게 황교안, 황교안 하는 것인가요? 그 딸 동영상을 보자니 댓글에 황교안과 먼 친척이라도 되나요? 하고 묻는 자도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제가 평상시 그 동영상을 보면서 의아해한 부분을 여쭌 것입니다. 그 딸은 나의 뜻을 전하고자 하는 도구이기는 하지만 황교안을 띄우기 위해 자기 생각이 들어간다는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구나. 황교안은 나의 사람이며 나의 자녀이고 황교안도 그에게 정해진 길이 있으므로 황교안을 정치적으로 바라보는 그 딸의 눈이 나의 눈을 바라보는 눈이 더 되어야 한다. 나를 바라보는 눈이 더 되어야 하는 딸이다. 황교안이 먼저이기보다 나의 마음을 먼저 아는 그런 딸이 되기를 원한다. 주님, 그럼 그 딸이 앞으로 더 어떻게 하기를 바라시나요? 그 딸은 나를 또 주시하고 또 주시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을 통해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것을 더 바라보는 딸이 되어야 한다. 주님, 전광훈 목사님이 헌금을 걷는 것에 대해서 또 문재인은 꿈쩍도 않는다 하면서 졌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전광훈 목사는 내가 세운 종이므로 내가 사용하는 종이므로 한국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직시하고 알 수 있게 그의 뜻을 굽히지 않는 성격을 통하여 그의 기질을 통하여 한국을 어떻게든 살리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자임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전광훈 목사를 나의 종을 뜯는 모든 이들은 나의 큰 뜻을 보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자들이니라. 나는 그의 뜻을 굽히지 않는 그를 통하여 굽힐 줄 모르는 마음과 정신을 통하여 심판에 나의 손을 거두기 위하여 전광훈 목사를 사용하는 것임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의 올곧은 의지와 강직함을 통하여 이 땅을 수호하게 하는 것이다. 어설프게 그를 모독하는 그런 자들은 그를 해하는 것이 아니고 한국을 완전 멸절되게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한국이 지금 얼마나 급박한 시기인지 사람으로 치면 중병에 걸려 숨을 헐떡거리는 경지에 와 있음을 그런 막중한 시간에 지금 와 있노라. 닫힌 문도 열려야 할 때이며 바람도 멈추어야 할 때가 지금이니라. 그를 위해 협력해야 될 때이며 나라를 위해 하나가 모두 되어야 할 때이니라. 주님, 그 딸도 어떻게든 하나님을 전하려고 하는 딸입니다. 너희들의 실수와 오류를 통하여 나는 더 바라보게 하기 위하여 때론 너희들에게 나를 더 바라볼 수 있도록 실수와 오류를 허용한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그렇군요, 주님. 주님의 파수꾼들은 주님을 더 집중하고 바라보고 가야 되는군요, 주님. 주님, 그 딸 또한 주님 손만 꼭 붙잡고 갈 수 있도록 늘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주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늘 겸손하고 늘 낮아지고 늘 주님만 사랑하고 갈 수 있는 저 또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손을 놓치지 말아라. 너희들은 나의 손을 놓는 즉시 마귀의 손을 잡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나의 뜻을 분별을 할 수 없느니라. 나의 진정한 뜻을 분별할 수 없느니라. 나와 완전한 합작품이 되기 위해서는 나의 손을 꼭 잡아야 한다. 나의 손을 놓친 자들은 마귀의 뜻을 전하며 마귀의 뜻을 전파하여 그도 또한 영원한 나락으로 그의 말에 씨를 받아 먹은 그들 또한 영원한 나락으로 같이 떨어지는 것이니라. 그 딸이 온전히 나의 뜻을 받들고 오는 딸이 되도록 기도하거라. 네, 주님 알겠습니다. 그래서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 회개가 죽은 개인이나 교회는 진정 나의 사람이라 나의 교회라 할 수 없는 것이다. 네, 주님 알겠습니다. 이 부분은 파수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파수꾼이란 나의 뜻을 온전히 전하여 나의 여러 사람들이 나의 손을 놓치지 않게 중보하며 기도하는 그런 자이니라. 설령 본인한테 안위가 위험에 처한다 할지라도 내가 말한 것을 정확하게 전파하고 흘려야 하느니라. 파수꾼은 내가 세우는 자이므로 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늘 주시하며 나의 뜻을 또 묻고 또 묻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한다. 영의 파수꾼, 그는 담대함이 있어야 하며 내가 세운 자이므로 늘 보호하는 천사를 붙였음을 내가 그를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진정으로 아는 자가 되어야 한다. 파수꾼으로 세운 자는 나의 통로이며 어떤 자가 해함을 받는다 하면 그를 즉시 안위를 지키기 위하여 내가 말한 것을 곧바로 전해야 하는 시각을 다투는 나의 시간 안에 정확하게 전해야 한다. 너의 안위를 먼저 위한다면 파수꾼의 자격이 없는 것이다. 이 부분은 무엇을 전하든지 사람을 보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전하라는 뜻이십니다. 또 모든 파수꾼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문재인에 대해서 주신 게 있으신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내 안위를 먼저 생각하지 말고 한 나라의 대통령의 그런 실체를 주님께서 알려주신 부분까지도 다 전하라고 주시는 말씀이십니다.
너의 목소리에 나의 뜻이 담겼음을 어떠한 자도 너를 해할 권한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다 동역자들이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도구들입니다. 늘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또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서로 중보하며 그리고 무엇이 잘못됐는지 또 겸손하게 지적해주고 그렇게 또 그 겸손함에 그것을 또 받아들여서 더 주님만 바라보고 또 실수한 부분도 주님을 더 바라보게 되는 그런 주님께 더 초점을 맞추는 그런 딸들이, 도구들이, 그리고 그런 모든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늘 축복하시는 그런 자녀들이 될 줄 믿고 주님께서 늘 우리를 늘 손을 잡아주시는 주님만 꼭 붙잡고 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